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일산에 나왔는데요.
네. 네네.
여기는 어딘가요?
일산 신도시의 한류월드 시티프라디움 레이크라고 하는 데입니다.
여기는 그러면 언제 입주를 했나요?
2018년 11월에 입주를 했어요.
네.
오피스텔인데요. 총 337세대고요. 동수로는 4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주차 대수는 어느 정도 되나요?
373대예요.
주차 대수가 좀 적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단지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오후 10시부터 주차하면 무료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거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우리 PD님이 좋은 팁을 주셨어요.
네. 타입은 그러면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요?
일단 평수는 단일평이에요. 49평인데 타입 자체가 A, B, C 타입으로 3개로 나누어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 단지 본격적으로 안쪽부터 소개를 해주시죠.
아, 그럴까요? 일단 그러면 단지 내 시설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헬스장, 독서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하 주차장 동 입구마다 무인 택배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무인 택배 시스템을 통해서 이웃 간의 물물 교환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많으니까 굉장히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단지 내에 휴게 시설이요, 정말 여러 곳 곳곳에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편리성이 굉장히 좋고요.
네.
그리고 단지 내에 상가 형성이 돼 있어서요, 편의점, 김밥집 또는 학원 이런 것들이 형성이 돼 있죠.
네.
자, 근데요, 제가 느끼는 점은 이 단지는 정말 해가 잘 들어요.
네.
그리고 호수공원 바라보고 있으니까 view도 정말 예술이거든요. 네, 이런 거는 뭐 정말 인위적으로 만들래야 만들 수가 없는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번에는 단지 밖으로 나가서요. 교통 쪽부터 설명을 해주세요.
아, 네. 교통 정말 중요하죠. 여기는 GTX A 노선 역세권입니다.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요. 차량으로 하면 3분 정도? 그리고 주엽역 3호선이 또 가까이 있어요. 제1, 제2 자유로 진출입이 약 3분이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죠.
네, 진짜 좋네요. 그럼 이번에는 학군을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정말 중요하죠. 학군 정말 중요합니다. 단지 앞에 육교 건너가면 초등학교가 있어요. 그 한류초등학교라고 하고요. 또 그 옆에 한류 유치원이 있습니다.
네. 네.
여기에서 걸어가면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한 1분 정도 저는 생각을 하는데, 피디님은 우리 성인이 걸으면 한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넓은 보폭으로 30초면 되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느끼는데 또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린이가 걷는다고 가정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1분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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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요, 도보 10분 거리에 경기 영상과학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 PD님이 나오신 데 아니에요?
네, 제가 여기 졸업했습니다.
아, PD님이 여기 졸업했죠?
네. <laughs> 이번에는 그러면 단지 밖에 있는 시설 중에 편의시설 쪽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아, 그럴까요? 단지 바로 앞에 그 한류 수변공원이 형성돼 있어요. 수변길을 하고요. 폭포가 형성돼 있으니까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그리고 수변길 따라서 나무가 잘 되어 있는데 봄에는 벚꽃이 엄청 잘 핀다고 합니다.
아, 이 벚꽃이 말이죠.
네.
여의도 부럽지 않습니다.
네, 딱 저녁 먹고 산책하러 나가기 정말 좋은 그런 위치인 것 같아요.
네. 너무 아늑하고 아름답고 좋지 않습니까?
네.
그런 곳이 바로 앞에 있다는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아, 그리고요, 노래하는 분수대가 있어서요. 봄이나 여름, 가을 같은 경우에 저녁 8시에 정말 좋은 풍경을 볼 수 있어요.
노래도 연령대 다양하게 틀어줍니다.
아, 네.
네.
그건 제가 자세히 안 들어봤는데 그렇습니까?
네. 뭐 아이돌도 틀어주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시는 트로트 가수들도 틀어주고요.
제가 좋아하는 트로트도 나옵니까?
네.
네. 아, 제가 트로트를 많이 좋아합니다.
네.
자, 그리고 차량으로 5분 거리 정도에 인제대학교 일산 백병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종합병원이 가까이 있다는 건 정말 큰 메리트 아닐까요?
네.
그죠? 그리고 도보로 5분 거리에 아쿠아 플라넷이라고 있어요. 이제 아쿠아리움이 있는데 이렇게 아쿠아리움이 있는 것도 또 매력이죠. 그리고 이제 단지에서 바로 일산 호수공원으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호수공원에서요, 국제 꽃 박람회 매년 개최를 하잖아요.
네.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꽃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박람회 있다는 건 너무 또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간혹가다 뭐 드론쇼도 하고요. 불꽃 축제도 해서 행사 즐기기엔 정말 좋은 단지인 것 같아요.
네. 아, 맞습니다. 근데 이 드론쇼 정말 멋있지 않아요?
네.
제가 드론쇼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장관입니다.
네. 이번에는 단지 밖에 있는 상권을 소개를 해주세요.
아, 그럴까요? 자, 우선 상권은 가까워야 됩니다. 도보로 1분 거리에 라몬테 이탈리아노 상가가 형성이 돼 있어요. 여기는 이제 학원이라든지 유명 오마카세 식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로 5분 거리에 원마운트라든지 아니면 일산 가로수길이 있어서 먹거리나 즐길거리가 굉장히 풍부하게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휴식 같은 것도 하면서 즐기기에 너무 좋죠.
네, 원마운트에는 또 워터파크도 있고요.
맞아요.
이번에 캠핑장인가 또 생긴 것 같더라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원마운트 같은 또 워터파크는 가까이 있으면 우리 어린이들이 막 어디 가자, 놀자 이렇게 할 때 바로 가까이 데리고 나가면 정말 힐링하죠.
네, 그쵸.
네, 그래서 너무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차량으로 한 5분 거리 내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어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네,
그죠? 그래서 너무 큰 장점이기도 하고요. GIFC 타워가 있어요. 그래서 지하 상권이라든지 사무실 형성이 돼 있어서 너무 좋고요. 현대백화점이 있어서 또 우리가 쇼핑을 즐기기에 너무 좋죠. 또 홈플러스도 있고요. 레긴스몰이 있어서 또 장보기도 좋고요. 정말 내가 뭘 사려고 하는데 어느 어느 곳을 갈지 이게 정말 고민일 때가 있습니다.
네. 마트는 뭐 거의 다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 있다고 봐야죠.
네.
네.
이번에는 단지 밖에 주변 시설도 좀 알려주세요.
아, 그럴까요? 방송 관련 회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단지 앞에 JTBC라든지 EBS라든지 아니면 빛마루 방송센터가 들어와 있어요. 이제 방송 관련 시설들이 있다는 거. 또 차량으로 5분 거리에 킨텍스 제1, 제2 전시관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웨딩이라든지 애견, 캠핑, 취업, 건축, 골프 다양한 그런 박람회가 열립니다. 피디님은 어떤 박람회 좀 주로 가십니까?
저는 캠핑하고요. 가구 박람회 자주 갔습니다.
아, 캠핑 좋아하시는구나.
네.
자, 그리고요, 현대자동차에서 운영하는 전시관이 있어요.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현대차에서 생산하는 자동차가 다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접근해도 과언이 아닌데, 특히 이제 신차가 나오면 여기에 제일 먼저 전시를 해요.
네.
그리고 타볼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시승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요, 호텔이 있어요. 소노캄 일산 5성급 호텔이 도보로 한 10분 내에 있어요. 그리고 킨텍스 바이 게이트리 3성급 호텔도 또 있어요.
네.
요거는 이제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현재 공사 중이긴 한데요. CJ 라이브시티라고 합니다.
그리고 킨텍스 주변에 또 캠핑장이 있어요. 캠핑 가고 싶으신 분들 멀리 안 가도 된다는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도심에서 그렇게 가까운 데서 캠핑하는 거 정말 메리트입니다.
네, 그럼 제가 입주민 후기 몇 개를 좀 말씀드릴게요.
아, 좋죠.
네, 해가 일단 너무 잘 들어서 곰팡이가 없고요.
아, 곰팡이, 주부님들이 진짜 곰팡이 신경 많이 씁니다.
네. 네, 그래서 빨래를 널면 너무 잘 마른다.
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104동하고 103동에서 보이는 호수공원 view는 정말 미쳤다.
야, 이거 104동, 103동 많이 인기가 또 오르겠는데요?
네, 그리고 집에서 노래하는 분수대 그냥 앉아서 즐길 수 있다.
네. 아, 예술이죠.
네, 그리고 집 문을 열고 한류초등학교 교문까지 엘리베이터랑 신호대기 다 포함해서 3분이면 된다. 진짜 가까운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포베이 판상형이라 거실 방 3개가 모두 다 호수공원 view다. 이렇게 후기를 좀 남기셨습니다. 좋은 게 너무 많아서 뭘 골랄지 고민하다가 이렇게 골라왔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좋은 단지를 소개하게 돼서 정말 좋네요.
네, 그럼 여기 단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디로 문의를 하시면 좋을까요?
네. 자, 일산 신도시 한류월드 시티프라디움 레이크가 궁금하시면 저희 하우스업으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파트너 부동산에게 연결을 해드려서 보다 다양하고 집중적이고 전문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단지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일산의 더 좋은 아파트 단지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열심히 뛰어서 일산의 정보를 좀 다양하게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